형님들, 소개해드릴 제품은 베이스어스의 고속 충전 케이블이며 다양한 기기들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베이스어스 케이블은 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아이폰뿐만 아니라 맥북, 아이패드, 샤오미, 포코, 리얼미 등 다양한 타입씨 기기들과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은 충전 속도가 빨라 많은 사용자들에게 시간 절약을 가져다줍니다. 이 케이블의 또 다른 큰 특징은 휴대폰 스탠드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어 충전 중에도 편리하게 영상을 보거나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스탠드 기능이 결합된 디자인은 정말 실용적입니다. 이 케이블은 고속 충전과 스탠드 기능을 하나로 합친 혁신적인 제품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까지 갖추고 있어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수압 좋은 휴대용 고압 세차기입니다. 이 제품은 가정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정원이나 차량 청소에 특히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고압의 물 분사를 통해 효과적으로 먼지와 오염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물 분사 능력 덕분에 적은 노력으로도 높은 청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큰 장점은 휴대성과 편리함입니다. 자체 보관 세차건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 후 보관이 간편하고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동이 잦은 경우나 공간이 협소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원에서 식물에 물을 주는 것부터 테라스 청소, 차량 세차, 외벽 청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기능적이고 휴대성이 뛰어나 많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형님들, 너무 편리한 대용량 의류 정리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옷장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layered pull-out 파티션 정리함 박스입니다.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할 때는 손쉽게 펼쳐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정리함은 견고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먼지와 습기로부터 옷을 보호해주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각 칸이 독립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바지, 셔츠, 스웨터 등 다양한 의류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죠. 이러한 특성 덕분에 옷장이 깔끔하게 유지되고 찾고자 하는 옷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여행 시에도 매우 유용하다고 해요. 간편하게 접을 수 있기 때문에 여행 가방에 넣어 휴대할 수 있으며 여행지에서도 깔끔하게 옷을 정리할 수 있답니다. 또 이 정리함을 사용하면 옷이 구겨지지 않고 보관할 수 있어 더욱 깔끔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요. 옷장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휴대용 에어펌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듀얼 실린더를 탑재한 자동차 공기 압축기로 타이어 팽창뿐만 아니라 자전거 공팽창도 가능한 다기능 제품입니다. 백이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공기 주입이 가능해요. 베이스어스 에어펌프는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듀얼 실린더 덕분에 타이어에 공기를 빠르게 주입할 수 있으며 최대 백오십 피에스아이의 압력을 제공해 다양한 차량 타이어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또한 자전거 공이나 운동용품의 공기도 손쉽게 주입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에요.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편리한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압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압력을 설정하여 자동으로 공기 주입을 멈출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죠. 엘이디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자동차 트렁크나 가방에 쉽게 넣어 다닐 수 있고 긴 전원 케이블과 다양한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캠핑이나 여행 중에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오랜 사용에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따라서 긴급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장비로 추천드릴 수 있어요. 형님들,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완벽한 스마트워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샤오미 밀리터리 스마트워치입니다. 이 제품은 남성용으로 설계된 야외 스포츠 피트니스 tracker로 건강 모니터링 기능과 함께 다양한 첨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샤오미 밀리터리 스마트워치는 일 점 구육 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 이 넓은 화면은 모든 정보를 선명하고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뿐만 아니라 터치 반응이 매우 부드럽고 빠르게 작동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과 오에이티엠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물놀이를 하거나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영이나 다이빙 같은 수중 스포츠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뛰어난 방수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통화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전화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손목에서 바로 전화를 걸고 받을 수 있어 바쁜 일상이나 운동 중에도 편리하게 통화할 수 있습니다. 심박수 모니터링, 수면 추적 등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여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산 등 다양한 운동을 효과적으로 추적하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운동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밀리터리 스마트워치로 야외 활동과 건강을 더욱 스마트하게 관리해보세요. 형님들, 자동차 비상 상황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 자동차 비상용 안전 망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유리 창문 차단기, 안전 벨트 절단기 기능을 갖춘 다기능 탈출 망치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비상용 안전 망치는 자동차 사고나 긴급 상황에서 빠르게 탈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기능은 강력한 유리 창문 차단기입니다. 이 망치는 고강도 텅스텐 강철 팁을 갖추고 있어 단 한 번의 타격으로 자동차 유리를 쉽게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물에 빠진 차량이나 문이 고장나서 열리지 않는 상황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창문을 깨뜨려 탈출할 수 있어 생명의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안전 망치는 안전 벨트 절단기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칼날이 내장되어 있어 빠르게 벨트를 절단할 수 있습니다. 사고 후 벨트가 풀리지 않아 탈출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망치를 사용하면 신속하게 벨트를 절단하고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사고 후 충격으로 인해 벨트가 고정되는 경우나 물에 빠졌을 때 더욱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 제품은 간편한 사용법과 높은 신뢰성 덕분에 많은 운전자들에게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형님들, 차량 내에서 다양한 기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차량용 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큐씨 오 점 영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유에스비 dual Type-C 포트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휴대폰 시리즈부터 노트북, 태블릿까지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백육십 와트 출력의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최신 큐씨 오 점 영 기술을 통해 빠르고 안전한 충전을 제공하며 기술은 최대 백육십 와트의 출력을 지원하여 고용량 배터리를 가진 기기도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 십오 프로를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할 수 있는 놀라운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짧은 운전 시간 동안에도 충분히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죠. 이 충전기는 유에스비 dual Type-C 포트를 갖추고 있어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과 태블릿 또는 노트북과 같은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 시 동승자와 함께 기기를 충전해야 할 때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이 제품은 견고한 디자인과 세련된 외관을 갖추고 있어 차량 내부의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형님들, 가성비 기막힌 큐씨와이 티 십칠 이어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하며 하이파이 음질, 터치 컨트롤, 낮은 대기 모드 그리고 이엔씨 기능을 갖춘 이어버드입니다. 긴 배터리 수명으로 최대 스물여섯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일 기술을 채택하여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을 제공합니다. 이 기술은 신호의 끊김을 최소화하고 지연 시간을 줄여 뛰어난 무선 음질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는 음악 감상과 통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파이 음질을 지원하는 큐씨와이 티 십칠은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형 잡힌 음향을 구현하여 음악을 더욱 생동감 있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디오 애호가들에게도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하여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최상의 퀄리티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어버드를 가볍게 터치하여 재생, 일시 정지, 곡 넘김, 통화 수신 등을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이 기능은 운동 중이나 이동 중에도 스마트폰을 꺼내지 않고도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최대 스물여섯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이어버드를 한번 충전하면 오랜 시간 동안 음악을 감상하거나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긴 사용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히 배터리가 유지됩니다.